내가 연습생이었을 때 엄청 자주 했던 일이 있었어.
음.
네? <laughs> 그게 뭘까?
정답!
정답!
우리도 그랬거든. 이 목 푸는 거. 예야이 야모 야모 야 예야이. 이거 이 소리를 밖으로 뱉는 두상 예.
야모 야모. 근데 약간 비슷해.
어? 비슷하지?
약간 비슷해. 뭔가 나의 실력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목 푸는 걸 다 보이죠? 이렇게 야모 야모야.
음. 하야야 하.
너네 땐 그렇게 불었구나. 우리는 선생님이 그 소리를 뱉어. 예야이 야모 야모 야 예. 이게 비상으로 할 때 예. 효상이. 이때는 이렇게 했어. 그럼 이게 산소가 산소가 부족해야 돼.
소리 아니야?
야 어지러. 샤이니 때는 어떻게 배웠어 이거?
우리 때는 소리를 앞으로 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안에 있는 거고 앞으로 내는 거야. 예! 이렇게 해서 예! 예! 이렇게 백현아! 이렇게
아니 이게 세대별로 다르구나.
맞아.
이거 엔시티는 어떻게 해? 이거 돌아내려 돌아.
맞아 맞아. 오 맞아 정확해.
뒤로. 엔시티는 어떻게 해?
발성을 따로 하지 않고 나랑 마크는 막 연기 수업이나 랩 수업을 받았었는데 어. 그때 발성이 또 따로 있어.
어떻게 발성?
이제 선생님께서 이렇게 일어나서 저희 조명을 보라 그래.
어.
조명을 보면 이걸 하나씩 부신다, 총을 쏴서 부신다는 생각을 하면서 쿠시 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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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시 투시
연기 선생님이
진짜야 진짜.
야 세대별로 있네.
야 계속했어.
야 투시 투시.
우리 때 선생님은 아파도 소리 내지 말라 그래.
선생님마다
맞아, 입 밖에 물어. 입 밖에 물어.
이런 소리를 냈구나.
자 그럼 연습생 때.
아. 자 연습생 때 무얼 제일 많이 하겠어? 연습생 때.
춤 연습.
그렇지.
춤 연습.
어? 춤 연습.
길에서도 막.
춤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발에 무좀이 생겨가지고 그거 어? 치료약을 많이 발랐어.
어느 부분이 재밌었어요? 어느 부분이 어느 포인트에?
무좀이 웃긴 거야?
어느 포인트에?
따로 보이는 게 있어?
이거 너무 티엠아이라고 그래.
너가 두 글자만 나오면 우리는.
아, 얘는 나만 나오면 더러운 얘기만 해, 더러운 얘기만.
너네만 아는 얘기구나.
정답. 아니면 길거리에서 춤을 춘 거예요. 시간이 아까우니까.
오!
막 그냥 연습실에서 있는 시간보다 이동할 때 우리는 막 시간이 기니까 그게 아까워서.
어? 비슷해. 진짜 근접했어. 거의 근접했어.
아, 진짜?
정답.
춤 연습하는 것 같아.
집에서 연습실 올 때까지 춤을 추면서 왔어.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한 얼, 거리가 얼마 정도였니?
일어나서 문 열고.
집에서
아, 정답.
한 부, 부천에서 서울까지 왔으니까 그래도
형 부천에서 서울까지를
그러니까 대중교통.
아무도 안 봐?
왜 상민이 왜 아무도 안 봐줘?
아니 춤춰보라 그래서 춤췄는데 아무도 안 봐?
안 봤어? 야,
열세 명 중에 아무도 안 보냐?
살짝, 살짝 한쪽 눈으로 살짝 보였어요.
어떤 식으로?
한 얼, 거리가 얼마 정도였니?
일어나서 문 열고.
집에서
아, 정답.
한 부, 부천에서 서울까지 왔으니까 그래도
형 부천에서 서울까지를
그러니까
아무도 안 봐?
살짝 보였어요.
춤추는지를 몰랐어요, 근데 진짜로.
사이 삐짐에 지른 거야.
최고다 상민이 형.
정답! 지하철에서 늘 사람들이 있는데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거기서 계속 춤 연습을 했어.
그치. 오.
정답. 아, 사실은 난 시간이 아깝고 뭔가 춤 실력이 늘고 이런 거보다도
M? 이거야?
응.
일단 에스엠 회사에 들어간 거에 있어서 너무나 자부심이 컸고
봐주길, 봐주길 바.
그리고 나를 누구든지 다 그냥 아, 쟨 딱 봐도 연습생이구나.
근데 나는 에스엠이 연습생이야.
난 에스엠 연습생이니까.
그렇지.
근데 찬열이랑 가는 길이 같았어, 항상 집 가는 길이. 근데 찬열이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사실 춤 실력이 굉장히 부족했을 때였는데 그때 우리가 이어폰을 서로 양쪽으로 꽂고 찬열이가 또 잘생겼잖아. 난 그때 잘 못생겼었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찬열이 버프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찬열이 버프 있으니까 괜히 나도 뭔가 좀 이제 슈퍼스타 된 것 같고 느끼지 않아. 계속 그냥 팝핀도 안 배웠어. 어디서 곁눈질로 본 거 계속 하고 <laughs> 괜히 처음 하는 거야.
처음 하는 거.
찬열아, 근데 오늘 배운 거 이거 맞냐? 막 이런 거 하고 막 이거 하고 있는데 누가 옆에서 자꾸만 보고 있는 거야.
어.
꼬매 남자애가. 얘가 내릴 때 나한테 캐러멜을 주는 거야.
응.
캐러멜을 주는 거야.
어.
일본 팬이 되려고? 왜?
남자아이였는데 근데 그때 내가 딱 지금 와서 분석해본 결과 그때 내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있더라고.
어. 그렇지. 캐러멜 주니까 연예인인 줄 알았나 보다.
맞아. 왜냐면은 꼬마 여자애가 줬으면은 아 그래 좀 잘생겨서 그랬다 보다 했었을 텐데 이제 그 남자 그 학생이 주다 보니까 좀 더 뭔가 리스펙, 존경한다는 뜻에서 준 게 아닐까.
그럼 카이도 그러면 아무 때나 춤을 추지, 춤 배울 때는.
아, 그러니까 나도 걸어 다닐 때 춤을 되게 많이 춰.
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제 연습을 해. 근데 이제 내가 오랜만에 데뷔를 하고 이제 어머니랑 명동을 갔거든. 첫 데이트로.
어,
명동 이제 사람 되게 많잖아. 근데 나도 모르게 계속 막 이러면서 걷는 거야.
야, 잘한다.
나도 모르게.
어.
나도 모르게.
엄마도 같이?
백현이보다 잘하는데?
맞아.
엄마도, 엄마도 그런 거 같이 해줘야 되는
어머, 어, 야, 어머니도 그래, 카이야. 그래, 그래.
엄마 엄마 해봐 가가지고.
어머니랑 어머니랑 가다가 아유 내 아들 종인이 가다가 너가 춤.
여기 명동에 명동. 처음에 가다가.
아유 내 아들 종인이. 어, 어 종인아 그래 춤 타임이니? 그래. 어 여기 아닌가 보다 종인아.
어머니께서도 춤을 잘 추실 거야.
네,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춤 좀 그만 추라고 창피해 죽겠다고 멀리 도망가더라고.
어, 진짜?
근데 난 사실 춤을 추는지 몰랐어.
자기도 모르게.
맞아. 근데 이게
나는 오히려 이제 춤을 알려줬던 선생님이 길거리에서 춤을 추라 그랬어 나한테.
오.
근데 난 되게 내성적이었단 말이야. 그 엘리베이터 타면 꼭 문 닫히고 나면 거울처럼 살짝 비친다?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러면서 무대 막 하는 척 막 이러면서 막 했던 거야.
아, 뭔지 알아.
다음 루카.
카스 카스 카스.
오케이. 내가 좀 크잖아.
응.
이 키 때문에 좀 민망할 때가 있는데 그게 언제?
키 때문에 민망할 때.
민망해.
민망,
그게 뭐지? 키 때문에 백팔십삼이.
자, 영철이 형 한번 서줘. 영철이 형도 백팔십삼이거든. 한번 옆에 어, 영철이 형 백팔십.
똑같은데? 나랑 키가 똑같은데 어쩜 이렇게 다르지?
아, 근데 느낌이 다르다.
저 형 다리 너무 밑에 있는 거 아니야?
하체가 너무 차이 나.
다리가 길지?
정답. 이제 같이 활동하다 보면 이제 의상을 준비해 주잖아. 음. 그럼 이제 의상이 다 비슷하니까 이제 바지를 입을 때 이제 루카스가 이제 다른 멤버 옷을 입으면
짧다고.
아, 그럴 수 있겠나.
민망해지는
땡땡.
키가 커서 민망하다. 키가 안 커서.
힌트?
어. 키가 크면 그냥 부러운데.
한 번도 느껴본
이 일이 생기면 꼭 해명을 해야 해.
일이 생기면 해명을 해야 돼.
이상한 사람 돼.
아! 루카스가 키가 크고 팔이 길다 보니까 이게 자꾸만 옆에 있는 사람을 자꾸 치게 되는 거야. 음. 이거를 자꾸 기니까 이 팔 끝으로 자꾸만 치게 되는 거야.
아, 뭐 엉덩이라든지.
엉덩이라든지 자꾸만 치게 되는 거야.
맞아.
그래서 일이 생기면 해명을 해야 돼.
어, 진짜.
딱 부딪혔을 때, 어, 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팔이 조금 길어서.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고.
나, 나 알 것 같다. 나 정답 좀 알 것 같아.
너.
맞춰도 되나?
어, 맞춰도 되면.
구성이나 이런 거 할 때 이제 우리의 한 걸음은 여기서 여기까지야. 근데 루카스의 한 걸음은 이럴 거 아니야.
혼자 너무 멀리 가 있는 거야.
아, 다리가 기니까.
그렇게 막 틀렸다고 이제 뭐라 하면 민망한 거지. 아, 나는 이게 한 걸음인데.
No.
야, 태민아, 너 상민이 형 닮아간다. 상민이 형도 이거 완전 정답이다. 맞춰도 돼? 해놓고 늘 땡이었거든. 늘 땡이었는데 거기 있으면 그렇게 되나 보다.
아,
아, 이게 터마다 이게 있네.
이 모습이 좋았어 난.
아니, 힌트를 좀 줘.
힌트 two.
화장실에서 생기는 거.
정답. 화장실 가서 세면대에 손을 씻잖아.
어.
다리가 기니까 손 씻는데 이제 물이 여기에 튀는 거야.
어,
그래서 그냥 손 씻고 이렇게 나왔는데 사람들이 어머, 루카스 씻었어요?
아, 나도 그런 적 있어.
정답.
어디서 했는데 그러지?
비슷한데 그냥 손, 손 씻고 그리고 거울 가잖아.
어.
그러면 앞에 좀 가. 그러면 이 너무 낮아서 딱 여기요. 이 자리.
그래서 그래 수근이 형도 항상 화장실에서 손 씻고 오면 수근이 형 여기가 항상 이제 물이 젖어 있더라.
맞아 맞아.
목이 젖어 있어가지고 어디 아픈 열났냐고.
그래서 항상 오해를 받아서 해명을 해야 돼.
맞아. 아, 맞아, 맞아. 공감.
아, 이게 다리가 길면 부럽다.
레디?
Yeah.
오케이.
오케이.
낼게. 내가 이런 적이 있어. 와, 아직 이 세상 정말 아름답다 라고 느낀 사건이 있었어.
몇 살이길래?
나 고삼 때.
고삼 때.
얼마 전에?
무슨 사건이었을까?
아직 세상은
내가 볼 때는 이런 류일 것 같아. 류가 뭐를 잊어버렸다거나 이랬는데 누가 찾아줬다거나 뭘 이렇게 두고 갔는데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거나 뭐 이런.
와, 근데 진짜 소름 돋았어. 진짜 그게 끝이 아니야, 근데.
정답! 지갑! 지갑을 두고 나왔는데 가봤는데 지갑만 사라지고 그 안에 있는 돈은 다 그 자리에 있었어.
와. 아니, 어머, 그래 돈 아니,
지갑, 지갑
더 아름답게, 더 아름답게. 원래 돈이 한 오만 원 있었어. 근데 더 아름답게 오십만 원 있었어. 너무 아름답지 세상에. 어, 이거 쇼핑해야지.
아, 중요한 포인트가 사실 지갑은 맞는데 어디서 잃어버렸다가 오히려 더 포인트야.
오케이.
놀이공원에서 잃어버렸어.
땡!
택시에서 잃어버렸어.
정답.
어, 택시인데 어떻게 이제 찾았냐? 아름다운
그러니까 난 그 기사와 운명이 있었어.
사랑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오늘 택시를 탔어.
그냥 만남이.
지갑을 택시 뒷자리에 넣고 뭐 내렸는데 다음날 또 택시를 잡았는데 뒷자리 그 지갑이 그대로 있어. 그 택시 손님이 단 한 명도 없었던 거야.
근데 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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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처 갔다 갔어.
그리고 지갑을 두고 내렸어.
어, 내렸어 그래.
그 자리에서 다시 탔어.
거기까지 맞아.
그 다음 날 탔는데 그렇게 얘기했어. 미터기 안 껐다고.
아름다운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니, 얘가 얘 아, 세상이 너무 아름다운 거야.
아니 이정
오케이, 나 힌트 줄게, 힌트 줄게.
칠백만 원.
마지막 그 말 말고는 맞거든? 근데 마지막에 진짜 포인트는 되게 좋은 걸 해줬어.
아, 그거 아니야?
태민이
택시 기사님이 이제 앞으로 너는 무료로 태워주겠다. 운명이다.
비슷해. 와, 진짜 비슷해.
아, 또 만나면 번호를 알려줄 테니까 연락해. 필요하면 내가
뭘 줬다고?
정답!
언제든 태워주겠다.
진짜 나에게 명함을 주셨어.
지갑 돌려주시고 바로.
아, 지갑은 사실 그때 그 콜택시여가지고 그날에 받았는데 근데 그 다음 날에 또 우연히 만난 거야.
또 우연히 만난 거야?
와, 그건 진짜
그래서 완전 명함을 주면서 언제든지 뭐 택시가 안 잡히는 날에 전화 주면 제가 빨리 최대한 가겠다고.
말이
그래서
가끔 연락 드려?
근데 그 한 번도 연락 너무 잘 잡혀서 택시가
너무 잘
너무 잘 택시가 너무 잘 듣는다, 마크야.
너무 잘
태용.
나는 여기 있는 사람들 중 한 명한테 엄청 감동받은 적이 있어. 왜 감동을 받았을까?
장훈이겠지.
아니야, 우리면은 문제를 안 냈겠지.
이 중에 한 명이면은 어쨌든 난 아니지?
정답.
태용이는 감동을 너무 많이 받아요.
아, 멤버인가?
아, 정답! 스케줄 바쁘거나 힘들면 너네도 그런 적 있니? 카메라 리허설 때 매니저 형이 대신 서주는 경우가 있어. 아. 그래서 안무 이걸 외워도 매니저 형이 대신 그 자리를 메꿔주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음. 너 몸이 너무 안 좋았는데 그 자리를 공교롭게 이수만 선생님께서 메워주셨어. 이수만 선생님.
아, 그 춤추면서.
어, 제리 제리 빵 빵 빨리 빨리. 그래서 이수만 선생님께서 그래서 그 무대가 너무 빛이 났어. 다 찍어서 보내드려.
이수만 선생님 한번 진짜 이름 이 정도면 한번 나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와서 해명 한번 하고.
이수만 선생님 언제 나오실 거예요? 빨리 나올 때까지 할 거야.
아, 레전드인데.
네, 힌트를 줄게요.
음.
아...
그게 힌트야? 정답! 발성! 발성 연습! 야, 야, 이, 아!
그건 그건 칭찬하지 마.
어, 발성 연습을 하는데 누가 도와줬구나.
백현이 아니야. 이게 주인공이 희철이야.
어? 아,
게임, 게임 좋아하지?
아, 그거 게임 좋아해.
게임 좋아하지.
게임 좋아해.
그 당시에 컴퓨터 게임을 했었어.
아, 우리 게임 좋아하지.
어. 게임을 같이 하는데 너가 가고 싶은 스킨이나 뭐 캐릭터가 있었어. 사줬구나. 근데 희철이가 그거를 사줬어.
다 사줬어.
오, 근데 그것보다 더 커, 금액이.
정답.
아, 금액이 훨씬 커.
컴퓨터.
응.
그치, 그거지.
맞아.
이유를 맞춰야 돼.
같이 게임을 하는데 아마 태용이께 조금 뭐 컴퓨터 성능이 딸리거나 뭐 느리거나 이러니까 태용이한테 컴퓨터를 새 거를 성능 좋은 걸 사준 거야.
정답.
와. 그걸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
와, 희철이 형 멋있다.
이게 아, 왜냐면은 중요한 게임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내 컴퓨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나 혼자 계속 나가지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이게 막 로그인이 안 되고 아예 그런 거야. 그래서 희철이 형이 그걸 몇 번 이렇게 참아줬어. 괜찮아, 괜찮아. 그랬단 말이야. 근데 이게 굉장히 민폐거든.
음.
이 점수 맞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것도 오 대 오 게임인데 형이 농구를 다섯 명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어 나 엄마가 불러 장훈아 나간다 이러고 나가서 형 네 명이서 뭐야 뭐야 이거 네 명 야 한 명 뭐야 이거 완전 이런 느낌이야.
미안한데 얘를 축구도 있고 야구도 있고 다른 게 많잖아.
어. 아 그래도 농구를 제일 잘 알아. 그래서 형이랑 친하니까 농구를 잘 알아. 어.
어. 그래서 그 컴퓨터 아직도 계속 쓰고 있어.
아직도?
그 안만 갈고.
어 진짜 그거는 되게 고맙다.
이게
왜냐면 내가 처음에 이제 엔시티 데뷔한다고 그랬을 때 음. 처음 이제 엠씨를 봐준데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면 엔시티에 이제 약간 책임감이 좀 있지.
음. 아 근데 이때 우리 진짜 다 감동받았었어.
왜냐면 아 진짜로 그 왜냐면 그 헤드 매니저가 희철이는 남자 그룹 진짜 뭘 안 한다고 이렇게 우리한테 진짜 진지하게 얘기했었는데 우리를
맞아, 그게 커. 어, 어.
남자 그룹 절대 안 한다고.
진짜 처음으로 제대로 해준다고 한 말에 우리도 긴장하고 하는데 막상 딱 하니까 너무 진짜 한 명 한 명 다 챙겨줘가지고.
어. 그러면 태용이가 희철이한테 선물 받았잖아. 오늘 그 선물로 뭘 준비해 왔대.
어, 진짜?
아, 내가 막 딱히 줄 건 없고 사실 어, 오늘을 위해서 뭔가 춤을 준비해 왔어.
어. 아, 난 춤 너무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게 너무 춤추기 위한 과정이 부자연스러운데.
되게
아니, 너무, 너무 영혼이 없었냐?
아, 이거 돈으로 살 수 없는 선물이잖아.
맞아, 맞아.
어, 값비싼 선물이다. Let's go!
아침에 새벽 아침에 새벽 하루 종일 고민 내게 올리는 음 색감을 칠해 또 고민 알리스로 working 아니 위험 사실 위험 바로 위험 택 위험 결합 위험
야, 위드비. 야, 내 선물인데 날 한 번도 안 본 거야. 지금 집에서 보고 있을 나한테 주는 선물이지. 집에서 이걸 보고 있을 나에게 주는 선물. 아, 너무 웃겨.
이제 좋겠다, 선물 단독으로 받고.
그러니까 날 한 번도 안 돌아보더라. 내가 계속 계속 이러고 눈 마주치고 있는데.
야!
와, 위드비.
우와.
티비에서 보는 거지.
단 한 번도 날.
자, 다음 텐.
어. 아, 웃겨.
Hi.
Hi.
야, 잠깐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인사하는 거야.
질문 낼게.
아, 우리
내가 예전에 발레를 하다가 민망했던 적이 있었는데 왜 민망했을까?
민망하지. 남자들은 그것도 차거든. 보호대.
아, 카이도 발레에서 아는 거야.
발레리노.
보호대를 착용하는 법을 몰라서 반대로 쳤어.
보호대를 잃어버렸나?
정답. 보호... 보호대
잃어버렸어. Oh, I'm sorry. Where? Where's my protector?
어, protector는 없어요. 땡.
아, 발레 할 때 이거 턴 많이 돌잖아.
음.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한쪽 발로만 이렇게.
음, 음, 어.
옆에 있는 같이 배우는 친구가 이걸 돌다가 탁!
맞은 거야.
그런 거밖에 몰라?
예능 잘하네. 앞으로 예능 많이 사랑해도.
아, 사랑해도.
제가 힌 하나 줄게요. 어떤 동작을 하다가 방귀가 나와 <laughs> 나와 버렸어.
발레 민망했던 적?
아, 이런 이런 동작들 하잖아. 음, 이런 동작 하잖아. 탁 하고 탁 했는데. 야, 그래서 앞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뒤로 가 그냥. 뒤로 가. 뒤로 가서 그 그대로 가.
그대로 퇴장하는
그대로 퇴장해.
대회에서 이제 대회에서 다 나만 쳐다보고 있잖아.
그치,
딱 마지막 막 동작이 탁 하고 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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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야.
그치. 아, 그거 있잖아요. 동작 중에. 연속으로 한 다섯 번 빡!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내 얘기보다 더 재밌게 만드네요.
어.
그때는 그냥 기초, 기초 때 배운.
기초.
기초.
배울 때는 이렇게 순서가 있던데 이게 위로 가고 밑으로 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일 번 가고
빵, 빵.
이 느낌 비슷해. 근데
아, 알겠다. 이거 하다가 다리 벌리는 거.
어!
이거.
어!
이거.
정답.
다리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는 다리 벌릴 때.
어, 처음으로 그 발레 수업 하는데 그때는 여자도 많고 되게 민망하잖아요.
한번 보여줘봐. 어떻게 어떻게?
그냥 제가 습관이 있어. 민망할 때마다 뭔가 공기가 많아.
아, 몸 안에, 몸 안에.
근데 그때 너무 긴장하니까 선생님 릴렉스해. 텐아 릴렉스해. 내가 릴렉스 했다? 릴렉스 한 상태에서 여기 가, 그때 느꼈어. 어, 뭔가 나왔다. 근데 근데 텐아 이젠 점. 빵 나왔다. 그래서 방귀가 너무 민망했더라고.
아, 진짜 민망했겠다.
원래 이 춤이나 운동하면 방귀가 이게 잘 나오나 이게?
아 맞아. 가끔 가다가 콘서트 할 때 갑자기 냄새가 막, 막 이상한 냄새가 나.
어, 그럼 누군가 한 명이야.
누군가 한 명이야.
누군가 한 명이야. 그래가지고 난 냄새가 나면 뭐 예를 들어 안무를
아니, 누가 방귀
밝힐 수 없어.
하다가 찾아. 표정 제일 이상한 빵 제일 이상한 애 찾아. 약간 이런 애들 있으면 딱 이거 하다가 오늘은 쟤다.
안무하면서
태민. 태민.
아.